이천이십사 년 사순절 오 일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반전의 말씀으로 전해주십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구약 형법 규정으로 고대 형법의 근간을 이룬 동해 보복법입니다. 고대 세계에 널리 통용되던 정의 구현의 마지노선입니다. 과거 구약시대나 고대 사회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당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보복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자신이 당한 것 이상으로 보복하면 안 됨을 말씀한 것입니다. 당시에 다른 민족과 고대 사회의 모습과 비교하면 훨씬 나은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정신을 다시 재해석하시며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함을 말씀합니다.
나에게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야 합니다. 뺨을 맞으면 다른 뺨을 돌려대야 합니다. 누가 내 속옷을 가지려고 고발하면 겉옷을 내주어야 합니다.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면 십리를 가야 합니다. 나에게 무엇인가를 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하고 나를 박해한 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완성된 해석이며 율법 안에 흐르는 사랑의 정신을 구체화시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는 것이 속이 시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복수하지 말고 사랑으로 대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과연 가능한 일입니까? 그런데 이런 믿을 수 없는 명령을 말 그대로 이루어 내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로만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자신과 원수가 된 죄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과 원수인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위대한 사랑의 결론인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나아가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예수님처럼 원수를 사랑하는 자가 되도록 이끄시고 사랑의 힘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원수를 갚고 싶은 사람, 내가 정말로 미워하는 사람이 내 마음속에 아직도 응어리처럼 남겨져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사순절의 기간 하나님과 원수된 죄인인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더욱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자가 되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이 가신 그 사랑의 십자가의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이 되고 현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바라보면서 말씀을 새롭게 해석하시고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인 사랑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계명을 따라가기에는 내가 너무 약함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가 사랑을 부어주셔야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시여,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 넘치는 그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